상반기냐 중반기냐 하반기냐 이랬을 때 아, 나만 생각해야 되겠다 이러면서 샥샥샥샥 잘라버리고,
중반기 2025년 띠별 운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이번에는 무슨 띠죠?
이번에는 이제 당연히 토끼띠입니다. 토끼띠들 조심하고 가라고 얘기를 했는데 상반기냐 중반기냐 하반기냐 이랬을 때 토끼띠들 운세 조금 괜찮다라고는 했지만 상반기도 살랑살랑 넘어가고 중반기도 살짝 살짝 넘어가야지 삼재가 스리슬쩍 넘어갑니다. 우리 집에 토끼띠들이 많이 오죠. 올해 삼재가 들었으니까 우리 30 몇 살 때 내 삼재 들었을 때 죽을 뻔했잖아요. 그래서 40대 삼재 들었을 때는 철저하게 준비하고 가려고 합니다 라고 해서 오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토끼띠들은 조금 조심조심해서 돌다리도 두들겨 가면서 가야 되는 중반기입니다. 그래서 이 중반기에는 무리하면 안 돼요. 무리한 것이 되면 역풍이 돌아요. 역풍이라는 게 뭐냐면 바람이 슉 가서 그냥 빠져나가야지 되는데 그 바람이 다시 훅 들어와가지고 나를 쳐대면은 분 것이 오히려 역효과가 될 수 있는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올해는 주변 환경을 시찰하듯이 관찰하듯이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신중하게 신중하게 아무도 생각하지 말고 토끼띠인 나를 생각하라는 얘기를 특별히 하고 싶어요. 자, 75년생들이 뭐 이혼하냐 마냐 막 이런 얘기를 전화를 많이 물어보고, 선생님 이거 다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과감하게 정리를 가는 방향으로 가고 새로운 시점이 올 때까지 기회를 조금 기다리고 있으면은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재물은 조금 안정적으로 갈 수가 있는 해운년이고 기대 이상의 수입도 있을 수가 있는 그런 해운년입니다. 그런데 그 수입이 어떤 수입이냐, 오래 벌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옛날에 옛날에 내가 이렇게 뿌려놨던 것들 막 여기저기 뿌려놨던 거를 하나씩 하나씩 건져먹는 그런 해운년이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 무엇을 씨앗을 뿌린다든지 지금 당장에 무엇인가를 해서 돈 벌어야지 이러다 보면은 실수가 따르게 되는 거고 기회가 잘 나한테 주어지지 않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 이 토끼띠들이 꾸준한 노력을 해서 얻는 돈이 많지 막 횡재가 생겨가지고 하늘에서 돈 떨어지고 이러는 것이 그닥그닥 없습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어떻게 합니까? 하반기가 훨씬 더 좋고 묶는 삼재로 갈 때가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천천히 나만 생각하면서 가는 거예요. 주변 사람 누구 생각하고 누구 생각하고 누구 생각하고 이런지 말고 아, 나만 생각해야 되겠다 이러면서 나를 결국 보호한다라는 거는, 나를 사랑한다라는 거는 내가 주변 사람들한테 관심과 사랑을 받을 수 있지만 나를 그냥 아무렇게나 생각해버리는 사람은 어떻게 되냐, 결국 다른 사람들도 나를 존경해주지도 않고 나를 좋아해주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올해는 연애운이나 대운이나 이런 관계들이 시기와 질투 또 기존 인연들이 막 자꾸 끊어져.
끊어지면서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기 때문에, 자, 과거는 가라, 또 새로운 시대가 올 테니 이런 마음으로 가지시면은 좋습니다. 아, 과거는 그냥 다 청산해버려. 그리고 나쁜 인연, 나쁜 돈, 나쁜 뭐 이런 거는 샥샥샥샥 잘라버리고 새로운 거, 좋은 거, 이쁜 거 이런 것만 찾아서 올해는 가는 해운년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혼자만의 시간도 갖는 것도 좋거든요. 여러 사람이 있어서 즐겁고 재밌는 일도 있지만 혼자 사색하고 혼자 무엇인가 정리해보고 혼자 커피도 한잔 마시면서 내일을 좀 한번 되돌아보기도 하고 이러면서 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 특히 75년생 51살인데 이럴 때 한번 자기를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 갖고, 63년생도 자기를 한번 점검해보는 걸로 가고, 또 우리 87년생 특별히 우리 39살이니까 점검해보는 그런 달로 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토끼띠들이 소화가 잘 안 된다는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이 눈의 피로가 많아가지고 눈병이 많으시고 눈 시력 때문에 골치 아픈 사람이 많고 머리 아프시다는 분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토끼띠들은 그런 그 질병들을 중반기에 조금 조심하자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 돌다리도 두들겨 가면은 그것이 징검다리가 될 수도 있다는 거고 또 건너뛰기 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고, 우리 토끼띠 여러분, 우리 삼재라도 강력하게 한번 이길 수 있는 힘을 발휘해 봅시다.
가난한 시대는 가라, 부자의 시대가 올 테니. 인생 코치 글문언니.